따뜻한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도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삼십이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 열째 해 곧 느부갓네살 열여덟째 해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때에 바벨론 군대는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선지자 예레미야는 유다의 왕의 궁중에 있는 시위대 뜰에 갇혔으니 이는 그가 예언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차지할 것이며 유다 왕 시드기야는 갈대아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진 바 되리니 입이 입을 대하여 말하고 눈이 서로 볼 것이며 그가 시드기야를 바벨론으로 끌어가리니 시드기야는 내가 돌볼 때까지 거기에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갈대아인과 싸울지라도 승리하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더니 유다 왕 시드기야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같이 예언하였느냐 하고 그를 가두었음이었더라. 예레미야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이르시기를 보라 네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무를 권리가 네게 있, 있느니라 하리라 하시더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시위대 뜰 안 나에게 와서 이르되 청하노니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기업의 상속권이 네게 있고 무를 권리가 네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사라 하는지라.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내 숙부의 아들 하나멜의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 데 은 십칠 세겔을 달아주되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주고 법과 규례대로 봉인하고 봉인하지 아니한 매매 증서를 내가 가지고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과 매매 증서의, 증서인 친증인 앞과 시위대 뜰에 앉아있는 유다 사람 앞에서 그 매매 증서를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붙이며 그들의 앞에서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증서 곧 봉인하고 봉인하지 않은 매매 증서를 가지고 토기를 담아 오랫동안 보존하게 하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우리는 오늘부터 예레미야서를 묵상하게 됩니다. 우리가 예전에 예레미야서 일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를 묵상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삼십이 장부터 우리가 묵상을 시작하게 됩니다. 예레미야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유다가 멸망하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너희가 우상을 버리고 나에게 다시 돌아와라 라고 말씀하시죠. 하지만 남유다 백성들은 그 이야기를 듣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예레미야 선지자를 핍박하였지요. 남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계획을 예레미야를 통해서 계속해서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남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보다 사람들의 말을 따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말씀에 시드기야 왕이 나오는데요. 이 시드기야 왕은 남유다의 마지막 왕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계속해서 기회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예레미야를 가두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갇혀있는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전에 먼저 남유다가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남유다가 멸망하게 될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십니다. 땅을 사라고요. 여러분, 이 상황만 본다면 이해가 참 되지 않습니다. 바벨론으로부터 멸망하게 될 건데 이 땅을 산다는 것은 아무 의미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라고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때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십오 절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하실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남유다가 지금은 바벨론의 손에 끌려가서 멸망을 당하지만 다시 회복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이 남유다의 멸망은 하나님께서 또 한 번 그 민족에게 기회를 주시는 것이었어요. 우리가 전에 얘기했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징계를 주시는 건 우리를 괴롭게 하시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게 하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회복하길 원하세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 상황을 보면서 우리가 선택하면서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 이 정도 상황이 되니까 난 이게 선택하는 게 맞을 거야 라고 살아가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상황을 보고 선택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돼요. 그러니까 상황을 생각한다면 예레미야가 땅을 사는 것 무의미한 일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회복을 계획하셨기 때문에 예레미야에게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에요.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상황만 보고 판단하고 생각하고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가운데서 일하시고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찬양은 주가 일하시네라는 찬양입니다. 이 찬양 함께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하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버릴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인생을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떤 상황이 올지라도 하나님, 우리가 상황을 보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의 삶이 말씀으로 승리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주님께 기쁨을 드리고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성령의 충만함을 구합니다. 성령님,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우리가 상황이 어떠든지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